안녕하세요. 동양중공업지게차 대표 정은철입니다. 아, 도요타 삼 톤짜리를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지금 유튜브에 동영상 찍고 있는데요. 아, 요 장비는 그 도요타 팔 에프비 삼십입니다. 아, 장비는 앞에서부터 보실게요. 마스트 높이는 이천팔백오십이고요. 이 단 사 점 오 미터 장비입니다. 그리고 전폭은 천이백삼십, 그 다음에 전장은 포크 포함해서 삼천육백 나오시고요. 그 다음 헤드가드 높이는 이천이백이십입니다. 저희가 왜 이 제원을 먼저 말씀드리냐면, 대부분 문 높이 통과하거나 중간에 중간문이 있을 때 통과 높이를 정확히 모르시고 장비 톤수만 그렇게 확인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저희가 제원을 먼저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사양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장비는 그 연식도 이천십칠 년식인데다가 사용시간은 천칠백이십 시간이니까 거의 신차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포스풀에 레버 네 개의 포스풀에, 어, 포크 포지셔너, 자동발에 side shift 기능까지 있는 장비입니다. 그래서 옵션은 풀 옵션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지금 장비 자체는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보시면 타이어까지도 보면은 거의 사용을 안 한 장비예요. 그래서 어, 중량물을 쓰시거나 좀 무거운 물건을 많이 사용하시거나 상하차가 많으신 곳에는 가장 적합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이쪽으로 한번 와보시면 이 외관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보시면 완전 신차급이라고 할 수 있고요. 어, 충전기 같은 경우도 지금 내장형입니다. 내장형 삼상 이백이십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원래 칠 에프 이 전 모델은 칠 에프비 모델인데 칠 에프비 모델은 충전기가 이쪽에, 반대쪽에 있어요. 근데 얘는 운전석 쪽으로 이 사이드, 사이드 레버 쪽으로 옮긴 이유는 탑승도 편하고 내리면서 바로 충전 걸 수 있게끔, 돌아가지 않고 바로 충전 걸 수 있게끔 제작을 한 거죠. 그리고 예전에는 칠 에프비 모델 같은 경우는 주행과 유압을 동시에 썼을 경우에는 배터리 소모량이 꽤 많았었는데, 이 장비 같은 경우는, 어, 새로 써, 사용하면서도 충분히 그 다시 회생제동이 되기 때문에 배터리 소모량이 좀 적습니다. 배터리 상태 한번 보실게요. 예, 배터리 상태 보시면 예, 거의 사용이 없기 때문에 신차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볼테이지는 팔십 볼트를 쓰고 있고요.
유압 모다와 주연 모다는 다 에이씨 모타 장비를 쓰고 있기 때문에 아, 폐차하실 때까지 모다 수리하실 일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어, 자세한 장비 사양 같은 경우는 매장에 방문하셔서 정확히 보시는 것도 좋겠지만, 어, 기본적으로 이 장비가 이제 저희가 세팅을 다 했고, 어, 출고할 때는 기본적으로 뭐 다운 트래스라든가 그런 부, 부대, 부대 부, 부, 부분을 다 해드리기 때문에, 예, 언제든지 오셔서 방문하셔서 장비 보시고 시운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앞에 보시면은 이 사이드 시프트와 이 자동바 같은 경우는 이 샤프트 둘레를 보시면은 좀 두껍죠? 예, 요거는 저희가 다 신품 제작해서 장착한 모델이기 때문에 뭐 거의 이거는 다 새 겁니다. 신품으로 저희가 장착을 했고, 장비는 딱히 이거는 흠잡을 데가 없다 보니까 워낙 좋은 장비를 이렇게 소개할 수 있어서 저도 기분이 되게 좋네요. 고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